어, 지금 또 우리 변요한 선배가 후배가 얘기할 때 굉장히 뿌듯하게 보고 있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열심히 뛰어다니는 후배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 훌륭했어요. 그리고 어, 저는 그런 거에 대한 편견은 없는데요. 핸드폰을 보던 대본을 보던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훌륭한 이제 후배라서 저는 뭐 두 개 다 활용하셔도 이제 앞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둘 다 활용해도 좋을 것 같다. 예. 아, 우리 진기주 선배는
어, 저도 아직도 종이가 더 편하고 익숙한 사람이라서 후배님한테 큰 도움을 못 드려서 많이 아쉬웠고요. 그리고 이제 후배님께서 이제 연기를 하시고 나서 모니터 어땠냐고 <laughs> 저에게 여- 이렇게 질문을 하실 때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감히 어떻게
근데 진짜 힘들게 하는 후배였어요. 힘들게 하는.
계속 연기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제가 감히 후배님의 <laughs> 그저 좋았습니다. <laughs> 네, 후배님 정말 최고십니다. 훌륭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서현우 선배는
아, 신인 배우가 이렇게 긴장을 안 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에 아, 되게 신기한 경험을 했던 것 같고요.
그렇죠.
아, 정말 사실 이제 송강호 선배님을 관상이라는 영화에서 네, 처음 뵀었는데 그때 이후로 늘 함께 작업하는 순간을 좀 동경을 했고 항상 꿈꿔왔는데 이제 선배님이 삼식이삼촌 처음 저랑 만나는 장면이 있었는데 사실 그 전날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너무 긴장되고 네, 후배를 만나는데 자꾸 떨리더라고요.
긴장되고 설레고, 예.
그래서 <laughs> 정말 너무 제 나름 긴장을 많이 했지만 정말 애를 많이 썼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우리 뭐 선배님들도 후배와 관련된 에피소드나 기억 있으면 우리 오승훈 선배.
아, 네. 어, 후배님께서 밥도 많이 사주시고 <laughs> 되게, 되게 좋은 후배님이셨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같이 연기하는데 후배랑 연기하는데 너무 떨리고 약간 신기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쵸.
예, 제가 많이 가르쳐 드렸어야 되는데 오히려 너무 많이 배우게 돼서 예, 되게 예, 좋았습니다.
예. 배우게 되는 희한하네요. 예.
예.
아니 저는 후배가 전체 스텝 소고기를 사준 걸 처음 봤어요.
첫 데뷔 때 전 스텝 소고기 <laughs> 잘 받아요.
잘 봐달라고 이렇게 뇌물인 거지.
어, 우리 주진모 선배님은 어떠셨나요?
네, 저 송강호 배우와 같이 연기를 하게 돼서 제 소원을 이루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마음이 좋습니다. 더구나 또 우리 송강호 후배님께서 부드럽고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서 저도 거기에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우리 주진모 선배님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어, 처음 연극 데뷔를 했을 때 그때 이제 무대에서 같이 연기를 했던 삼십 년이 넘었죠, 그죠?
했을 때. 그렇죠.
삼십오 년 전. 그때 정말 어, 어마어마한 멘토였고, 예, 많은 가르침과 배우의 어떤 태도 그리고 가치관 어마어마하게 예, 지대한 영향을 끼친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을 모시고 이렇게 하게 돼가지고 작품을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또 남다른 또 감회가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갑자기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전혀 계획이 없었던 거지만 두 분 감격의 포옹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삼십오 년 만에 다시 만난, 예, 무대에서 서로 멘토와 멘티였지만 이번에, 예, 청우회와 함께 또, 아, 멋집니다. 훈훈합니다, 정말. 예, 티파니 영 함께 연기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어, 일단 선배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도 사실 제 첫 번째 드라마 제작 발표회고, 어, 저도 신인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 최대한 많이 보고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는, 어, 삼식이삼촌 내에서 삼식이삼촌 수트핏이 정말 멋있거든요.
수트핏.
네, 근데 현장에 저는 선배님의 사복 보는 재미로 출근했습니다. 그래서 네, 선배님의 패션 센스를 매일매일 구경하느라 저는 그것도 즐거운 포인트였습니다.
사고. 그건 진짜 비하인드 스토리네요. 유재명 씨.
어, 선배님하고 작품을 같이 하는 것이 어, 로망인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 저도 좀 늦게나마 이렇게 로망을 이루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 선배님에게 배운 어, 첫 번째를 꼽, 꼽으라고 하면 현장을 너무 사랑하시는 거. 예, 신인 배우답지 않게 <laughs> 현장을 너무 사랑하시고 동료들을 너무 아끼고 특히 스태프들을 너무 사랑하는 그 모습은 선배인 제가 충분히 배울 만한 부분이었고, 그래서 집중력과 현장을 사랑하는 그것만으로도 어, 현장 가는 게 너무 즐거울 정도로 아주 행복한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듣기만 해도 정말 행복.
예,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네.
예.
<laughs> 아, 듣기만 해도 행복한데 숫자 삼을 한번 손으로, 자, 얼굴 안 가리게 살짝 내려서, 네.
말씀해 주셔가지고.
삼식이 삼촌 주역분들입니다.
다 얻는단 말씀입니다.